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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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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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오빠, 우리 할 말이 있어.
아우, 뭔데 이렇게 아침부터 깨워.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뚜지. 내가 뚜아인 거다.
응, 알았어.
알았지?
어, 잘 가. 아, 왜 아침부터 깨워.
응. 뚜아야, 시리얼 맛있다. 그치? 응. 뚜지야, 시리얼 맛있다.
응.
아들 일어났어?
네. 네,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 뚜지야, 나 그릇 좀 주라. 응, 뚜아야, 고마워.
왜 또 왔다? 왜 고맙다고 해?
뚜아야, 네가 그릇 줬으니까 고맙다 하지. 어, 아침부터 왜 이래.
아니, 아니, 오늘은 내가 뚜지라고 했잖아.
아, 맞다. 오늘은 네가 뚜지라 했었지? 뚜아야, 나 시리얼 좀. 음, 고마워. 음, 뚜지야, 고마워.
아니, 오빠, 내가 뚜지가 아니라 뚜아라고.
아, 맞다. 네가 뚜지, 네가 뚜아. 어, 오케이, 입력 완료. 어, 뭐야, 왜 이렇게 바삭해? 아, 우유를 안 넣네. 그러니까, 어, 뚜아야, 아니, 뚜지야. 뚜아인가? 아, 모르겠다. 음, 이 맛이지. 아, 이제 잠 좀 깨네. 그러니까 오늘 하루 뚜지가 뚜아고 뚜아가 뚜지란 말이지.
응, 내가 뚜지. 내가 뚜아야.
근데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나는 뚜지처럼 얌전히 놀고 싶어서. 나는 뚜아처럼 씩씩하게 놀고 싶고.
아니, 그런 이유로 굳이 하루 동안 바꿔서 이유가
오빠!
있지. 음, 음, 바꿔 살아야지. 너희가 하루 동안 바꿔 산다니까 떠오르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이야기인데?
공주와 거지라고.
오, 재밌겠다.
한번 들어볼래?
응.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한 나라에 두 여자 아기가 태어났어. 근데 두 아기는 같은 날 태어났지만 아주 달랐지. 한 명은 궁궐에서 태어난 공주였고 한 명은 아주 허름한 초가집에서 태어난 거지였어. 공주님, 오늘 간식은 와플입니다.
오, 내가 좋아하는 것.
공주님, 품위를 지키셔야 합니다.
아이, 알았어.
공주님, 제가 뛰어다니지 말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까? 드레스를 입고 뛰면 어떡하십니까? 제발 조신하게 공주답게 지내세요.
아이, 알았어.
공주는 아주 여유로운 환경에서 자랐어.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먹고 입고 싶은 것도 아무거나 다 입었어.
와, 좋겠다. 내가 공주가 되면 매일 치킨 먹을 거야. 나는 공주 되면은 드레스 백 번 살 거야. 아, 잠깐. 그런데 거지는 어떻게 됐다?
음, 거지는 말이지.
아이, 추워. 아이, 배고파. 백 원만 주세요. 백 원만 주세요. 아저씨, 제발 돈 좀 주세요. 저 배고파요. Nope. 너무 힘들어. 배도 고프고. 우와, 궁궐이다. 저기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Hello. 우와, 드레스 예쁘다. 어? 친구네? 잘됐다.
공주님, 제가 뛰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아, 맞다. 내 친구야, 여기서 뭐해? 음, 그게...
공주님, 뭐 하시는 겁니까? 이 아이는 동네 거지입니다. 말 섞지 마십시오. 저리 가. 두 번 다시 궁궐에 얼씬거리지 마.
네. 잠깐만, 이 성에는 어른들만 있고 너무 심심해. 전 친구랑 같이 놀면 안 돼?
안 됩니다.
아, 왜?
공주님 격에 맞지 않습니다.
아, 아, 저 친구랑 가게 해줘. 나 안 그러면 여기 살 거야.
공주님, 지금 창피하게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알겠습니다. 대신 잠시만 같이 노는 겁니다.
<laughs> 우와! 응, 너 배고프구나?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자, 이거 먹어. 야. 너 많이 배고팠구나?
공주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알았어, 얌전히 먹으면 되잖아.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공주님, 저 급한 일이 생겨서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정말 덕분에 맛있는 것도 먹고 지금 삼 일째 굶고 있거든. 뭐? 굶어? 왜? 돈이 없으니까. 돈이 왜 없어? 진짜 세상 물정 모르는구나. 어, 나 진짜 그래. 나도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싶은데 성에 갇혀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해. 그리고 밥도 얌전히 먹어라. 드레스 입고 뛰지 말아라. 왜 이렇게 잔소리를 많이 하는지. 야, 배부른 소리 하지 마. 나도 너처럼 살고 싶다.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뭔데? 오늘 하루 동안 바꿔서 살아보는 거야. 뭐? 난 너가 되는 거고 너는 내가 되는 거고. 이 드레스 너가 입어. 에이, 옷만 바꿔 입는다고 사람들이 속겠어?
공주님! 공주님 가시죠. 이제 들어가 보셔야 합니다. 예, 이제 넌 집에 가렴. 그럼 가시죠.
뭐야, 진짜 나 몰라보네?
아, 빨리 가라고.
나야, 나 공주라고.
얘가 여기가 어디라고. 아니, 공주님 빨리 가시죠.
뭐야, 아무도 내가 공주인 거 모르는 거야? 오늘 하루 재밌게 놀아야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뭐지?
Yo, 난 엠씨 리니, 넌 어린이. 북, 팍, 팍.
뭐지? 이 신나는 노래는? 와, 진짜 좋다.
I say yeah, you say ho, yeah, yeah.
호! 호! 저기요, 이건 무슨 노래인가요?
이것은 바로 알에이피 랩.
와, 정말 아름다워요. 스승님, 저에게 랩을 가르쳐주세요.
하하, 네가 좀 원한다면 랩을 알려주지. Yo.
거지 친구는?
거지는 신하에게 내가 공주가 아니라고 말하기 시작했어. 그런데 궁궐에서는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았지. 심지어 공주가 기억상실증에 걸렸다는 얘기까지 들었어.
공주가 좀 도와주지. 그때 공주는 뭐 하고 있는데?
공주는 열심히 랩 공부를 했지. 공주도 틈틈이 궁궐에 들어가 보려고 했지만 실패했어. 그래서 거지는 그냥 공주로 편하게 살기로 마음먹었어.
오.
아이고, 여왕님 생신 축하드리옵니다.
그래, 고맙다.
어, 여왕님께 좋은 노래 들려드리고 싶다며 엠씨투라는 자가 왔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그래, 고맙다.
들어오시게.
여왕님 힘내세요! 여왕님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결국 이 날이 올 줄 알았다네. 자, 이제 여긴 자네 자리래.
여왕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미안하네. 난 사실 공주도 아니라네.
그, 그, 그게 무슨...
바로 이분이 진짜 왕비라네. 알아봐줘서 고마워. 그리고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아닙니다, 왕비님. 네가 나라를 잘 다스려줘서 고맙다 인사를 하러 온 거야. 래퍼로 사는 게 좋아. 공주로 사는 건 답답했거든. 좋은 음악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왕비가 된 거지가 말했어. 좋은 음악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얘들아, 재밌지? 어? 아니, 내 이야기가 졸린가?
아유. 아, 안 따. 아, 안 따져. 아,
얘들아, 뭐해?
아, 우리 펜 따라고 하는데 잘 안 돼. 어른들은 다 쉽게 하던데.
아우, 줘봐, 오빠 따줄게.
우와!
에이, 뭐 이 정도 가지고 캔 따는 건 나한텐 식은 죽 먹기야.